안녕하세요. 하연러브의 조하연입니다. 오늘 제가 위니버니 젤리를 모두 먹어볼 거예요. 첫 번째는
봉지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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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첫 번째는 엄청 긴 핏줄 같은 젤리예요. 너무 길어서 한꺼번에 두 번. 꼭 짜장면이 쫄면, 쫄면 먹는 것 같아. 아우. 이것도 얇고 빨강색이고.
그만 먹어.
근데 <laughs> 딸기 맛이고요. 질겨요.
<laughs> 즐겨요.
맛이 블루베리 맛이에요.
음.
이것도 질겨요. 섞어 먹으면 딸불이 돼요. 딸불 맛. 딸불 맛.
딸불맛.
<laughs> 파인애플, 파인애플, <laughs> 파인애플, 파인애플.
와우. 잠시만요. 정비 좀 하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길쭉, 길쭉, 길쭉. 응? 점수 생각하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맛이
그냥 맛이 맛없는 거예요. 못 참는 만큼 그냥 맛, 맛없는 거예요.
왜?
음료수 좀 같이 마셔줄게요. 너무 맛이 없어요.
왜 맛이 없어?
아직도 요요 마시고 있, 이거 마시고 있는 게 아니에요.
너 그거 몇 박스 마셨잖아. 그치?
그건 옛날이에요.
어, 알았어요.
안 되겠다. 맛있는 젤리빈!
보여주고.
포도 맛인 것 같아.
응.
젤리빈들을 먹어볼 거예요.
맛있어요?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냐고?
포도 맛이 나요.
무슨 맛?
포도 맛이고 약간 딸기 맛인 것 같아요. 맛없을 것 같아. <laughs> 체리 맛이 나요.
음, 체리 맛이에요?
싫다. <laughs> 자주 맛이 나요. 자, 자주 아닙니다. 자두입니다.
자두입니까? <laughs>
다음 패스. 이만큼만 할까요, 젤리빈?
아빠는 젤리빈이
엄청 달죠.
달고 다 똑같은 맛 같아.
그쵸? 음. 저도요.
노란색도 초록색도 보라색도 파랑색도 빨간색도.
여러분, 여러분, 아빠가 단 걸 싫어해서 다 똑같다고 얘기한 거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들릴까? 파랑색? 하늘색?
다 먹었습니다. 패스.
네. 다 패스.
이 맛없는 젤리비나. Go away. Go away.
야, 야.
<laughs>
야.
다음은 과일! 친구들 과일 잘, 먹, 잘 드셔야 해요.
과일? 어떤 과일이에요? 오렌지? 음. 오렌지랑 또 뭐 있었어요? 금방. 이거 뭐지?
오렌지랑 또 수박이랑
수박도 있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어, 그렇지. 그렇게 있어봐. 아빠. 너가, 너가 그렇게 있어야지, 아빠.
레몬. 레몬도 있어요.
어, 레몬이야? 안 돼? 레몬이야?
네, 레몬이.
파란색 레몬이야?
초록색.
음.
포도가
포도도 있어요?
있습니다.
네.
먹어볼까요?
네.
첫 번째는 포도입니다. 사탕이었군요.
<laughs> 젤리가, 젤리가 아니었네요.
<laughs> 아니, 젤리가 아니고 껌 생각.
아. 근데 그냥 사탕이었구나.
이제 씹어야지 맛이 나요.
음.
껌 맛이 나는데 달고 쪽 맛이 조금 없어요.
음. 다 비슷한 맛 아니에요, 또?
네.
하나 더 먹어보세요. 그 뭐 해보자.
다음은 레몬.
레몬? 어, 레몬.
<laughs>
맛이 아니에요? 맛이 아, 어.
네, 맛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맛있는 맛이에요?
레모나라 아이셔 맛을
<laughs>
레모나 맛이 나요.
음. 오렌지도 먹게요?
오렌지!
오렌지 먹게요? 아니, 노랗게 생겼어. 우와, 오렌지처럼 생겼어. 정말. 정말 오렌지처럼 생겼어요. 딸기도 딸기. 딸기랑 수박. 그건 뭐예요?
딸 수박? 수박이야? 뭐야? 줘봐, 봐봐. 아빠, 아빠 한번 줘봐요. 뭔지 보게. 아빠 이거 진짜 모르겠다. 뭔지 수박인지 뭔지 도대체 모르겠다 이거. 응.
오렌지도 셔요.
음.
가루 같은 게 퍼져서 신맛이 엄청 강해지고 있어요.
음.
다음은 수박이에요.
그래, 수박이라고 해요.
수박 진짜 특이하잖아요. 이거 정말 특이한 사탕들인 것 같아요.
음. 수박.
이거는 모두들 이 사탕들을 못 봤을 거예요. 이건 꼭 코스트코 근처에 있는 슈퍼에서 샀기 때문이에요. 음. <laughs> 제가 지금 뭐 먹었냐? 저 지금 뭐 먹었어요?
수박.
<laughs> 맞아요.
아니야? 그것도, 그것도 비슷한 맛인 것 같은데요. 별들은? 바나나?
바나나인데 바나나향 헤드에서도 들어가고 바나나 사탕에서도 들어가요. 저는 바나나향 헤드, 바나나 사탕을 먹어볼 거예요. 이거는 바나나향 헤드 사탕이에요. 이게 또같이 들어있고 그 들어있는 건데 거기보다 그 옆에 있는 걸 그냥 바나나향 헤드 있는 걸 그냥, 그냥 그거 사지 않고 그냥 거기에 있는 거 샀어요. 바나나 맛이에요.
진짜로?
네.
음.
진짜 바나나 맛은 아니고요. 바나나 맛을 냈어요.
음.
초코 아이스크림.
초코 아이스크림?
뭐요? 초코, 초코, 초코.
음, 초코 아이스크림?
발렌타인!
<laughs>
초코 맛이 나진 않아요.
응?
초코 맛이 나진 않아요.
그래요?
화이트! 신기!
진짜요?
화이트데이.
음.
화이트데이!
아빠 잠깐만 끊어갈게요.
네.
잠시만요.
이제 제가 딸기를 먹어볼 거예요.
아! <laughs>
단 것들이에요, 다.
그러니까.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다 먹어보면 이제 단 건 줄 기억이 생각나요.
음.
단 거다.
<laughs> 먹지 마.
<laughs>
<laughs> 신 거구나? 단 게 아니라. 그건 뭐야? 오렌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팝니다. 예, 아이스크림이 떨어졌어요. 뭐 자꾸 떨어져?
안 떨어져.
아직 먹을 게 왜 이렇게 많다잉? 이 젤리들 그만.
음. 뺄 거 빨리 빼세요. 그래, 이거 빼.
너 왜?
음. 별도 빼. 똑같은 맛이야.
오렌지 맛이고요. 상큼한 맛이 느껴지고 바, 밤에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음.
맛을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이렇게 제가 그냥 아래로 올렸는데 아이스크림 사탕이 나올 거예요.
음. 하지 마세요. <laughs>
하나, 둘, 셋!
그거 다 먹을 거야? 응?
<laughs> 다 먹었습니다.
네.
<laughs> 맛없는 젤리들하고 다 맛 똑같죠?
젤리는 모르겠어요, 아빠는.
이 맛이랑 이 맛이랑 이 맛 다 똑같죠?
거의 비슷하겠죠? 똑같은 걸로 만들었을 거니까.
이걸로 뭔가 만들 수 있겠다. <laughs>
왜 막 붙어?
지금 레몬 맛은 상큼해요, 다.
음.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올 상큼.
올 상큼. 오케이.
왜?
오케이.
축구공, 농구공,
농구공.
뭐든지 공, 초콜릿.
농구. 공은 초콜릿?
네. 역시 공은 초콜릿.
농구공 맛 초콜릿인가요? 응?
이게 초콜릿이에요.
농구공 맛? 안에 뭐 들었어? 아, 없네. 아무, 아무것도 없네. 그러면 저기 있는 야구공이랑 다 똑같은 맛이야.
그렇죠.
응.
Go away, go away.
응.
Oh, baby light.
응.
아니야, 응. 나도. 얘를 물리쳐. 근데, 아, 물리쳤다.
뭐야?
닭발.
마지, 그게 마지막이죠?
<laughs> 응?
마지막인가요? 아니에요? 별도 패스.
응.
안 할 거야? 하트는 먹을 거고?
맛 똑같아요.
네. 닭발! 오, 보자. 우와. 진짜 닭발이야? 우와.
신기해요.
음.
레몬 맛.
빨간 쪽도?
레모네이드 맛. 패스하고 있죠.
응?
몇 분 됐어요? 자, 이제 이 중에 제가 제일 맛있어 봤던 것은 바나나랑 헤드.
아, 그게 제일 맛있었어요?
네.
조그만 거?
네.
아, 알겠습니다.
참 맛있습니다.
응.
여러분도 모두들 이거를 사서 드셔보세요.
뭐라 했지? 그게?
그리고 좋은 발렌타인 보내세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